어, 개념원리 필수예제. 이거잖아. 백삼십칠다, 그죠? 그죠? 이차 함수인데 y는 x제곱 이엑스 더하기 삼의 그래프와 y는 x 더하기 k가 만난대. 그러면 이런 거다. 봐봐. 네. 야가 이차 함수인데 여기 양수잖아. 그럼 그림이 이렇게 생긴 거야. 야도 양수잖아. 그럼 기울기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거든. 이렇게 만난대. 그럼 요 만나는 점이 A하고 B다 이 말이지. 그러면 야 이름을 지어줘야 돼. X를 알파라고 하면 Y 값은 여기 알파를 넣었을 때 알파 더하기 K가 되는 거야. 음, 그럼 여기 A다. B는 음, X 값을 베타라고 지으면 요거는 베타 더하기 K가 되는 거지. 됐나? 그랬을 때 음, A점의, A점의 여기 뭐야? A점의 X좌표가 마이너스 이란다. 이게 이제 X좌표라고 치자. 그러면 점 B의 좌표를 구하라 이거지. 됐나? 그런데 야를 연립했을 때 일어나는 거잖아. 이 만났는 점이. 만났다는 말은 어, 만났다. 이 말은 수학에서는 야들 둘이 연립했다 이 말이지. 됐나? 그럼 야들 둘이 연립해보자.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삼 마이너스 K는 제로지. 그런데 야들이 만났을 때 하나가 마이너스 이잖아. 그럼 이 마이너스 이 넣으면 K 값은 어떻게 되냐면 사에서 이 빼면 이, 이 더하기 삼은 오, K가 오가 되는 거지. 그러면 K가 여기 오가 되면, 잠깐 지울까? K가 여기 오가 되면 마이너스 이가 되지. 그러니까 여기가 X의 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이 정도 되지. 그러면 하나, 요거 인수분해하면 X 더하기 이, X 마이너스 일은 제로 되는 그죠? X는 얼마? 마이너스 이, X는 일이 되지. 그러니까 야는 X 좌표가 일이 되는 거야. 근데 야가 일이 되는데 아까 K가 얼마였지?
오.
오였지. 그럼 일일 때, 일일 때 일 더하기 오 하니까 얼마? 육이 되겠지. B의 좌표는 일, 육이 되는 거지.
음.